안녕하세요. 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강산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108배를 하면 살이 빠질까, 1000배를 하면 살이 빠질까 도전을 해왔었는데요. 오늘부터 하루에 한 번씩 108배를 30일 동안 해보는 도전을 시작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30일 뒤에 체중이 빠졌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28일이고요. 체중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15.2kg가 나왔거든요. 정확히 30일 뒤에 제 체중이 얼마나 빠지는지 매일매일 108배를 30일 동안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은 3월 3일 108배 5일차가 됐는데요.
3월 4일 10시 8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퇴근하고 바로 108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108배가 끝나면은 삼겹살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5일이고요. 지금은 10시 40분. 얼른 108배를 하고 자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염인인데 요새 시국이 시국인지라 오늘 조금 힘든 하루였습니다. 108배 한 달 해보기 일주일째거든요. 3월 5일 목요일 108배 시작! 오늘은 비염이 심하게 와가지고 40배만 했습니다. 얼른 씻고 오늘은 좀 푹 자고 내일부터 다시. 금요일 아침 8시 19분인데요. 어제 저녁에 비염이 와가지고 40배밖에 못하고 잠들었거든요. 오늘 조금 108배까지 채워보고 얼른 준비하고 나가야겠습니다. 8일차 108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9일차 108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일차 108배는 아침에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9일 108배 한 달 하기 11일차인데요. 매번 여기에 설치하던 고프로의 SD카드를 오늘 놓고 와서 오늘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0일 108배 한 달 하기 12일차 시작합니다.
108배
제가 15일차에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니까요. 뭐 그렇다고요. 자, 시작해볼까요? 108배 한 달 하기 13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 12일이고요. 108배 한 달 하기 14일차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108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 13일 금요일이고요. 108배 한 달 하기 15일차가 됐습니다. 제가 오늘 108배 하고 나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릴 건데요. 그때 보시고 어쨌든 저는 바로 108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8배 한 달 하기 13일차 완료! 108배 한 달 하기 14일차 3월 12일 오늘도 잘 마무리했습니다. 108배 15일차 마쳤습니다.